어, 먼저 오늘 어, 여러분, 언론 여러분도 보시겠지만 이 나라가 이정기경입니다. 묵념도 하고 이 집회를 하는데 이렇게 방해 공작을 하는 이 극우단체들이 있는데 지금 정부에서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나라가 이 지경에 국가 수준이 이 정도 떨어졌어요. 이 국가에서 이게 역할을 하는 게 뭡니까 도대체? 언론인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짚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담하고 비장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단식 멈추라는 지지자들과 많은 국민들의 호소와 권유와 사실상 강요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단식을 이어가다가 오늘 아침 매우 건강이 악화돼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또 민주당 당원들께서 지지자들께서 종교계, 시민사회, 우리 사회 전 분야에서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하루빨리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회복해서 다시 우리 옆에 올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아서 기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앞장서서 이것을 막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의원님들과 우리 지지자들과 국민들과 함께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동안 여러 차례 내가 검찰이 주장하는 혐의를 인정하지 않지만 그래도 영장을 치겠다고 한다면 비회계 쳐라. 그럼 내가 법원에 나가서 당당하게 영장 실질심사를 받겠다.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우리 당의 의원님들도 비회기에 영장을 칠 것을 요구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오늘 이재명 대표가 건강이 악화돼서 더 이상 단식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병원으로 이송된 그 시간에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거는 소송의 절차가 아니라 나쁜 정치를 검찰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을 분열시키고 민주당을 낭떠러져 밀어넣고 그리고 정권의 권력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이 정권의 의도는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든 의원님들과 국민들이 이 정권의 비정하고 잔인한 의도를 너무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주당이 맞서 싸워서 정권의 의도에, 정권의 의도를 반드시 분쇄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없습니다. 국민이 반드시 이깁니다. 정권이 아무리 한때 힘이 강하고 또 검찰을 동원해서 통치를 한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그 힘을 가질지 모른다 하더라도 결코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끝내 국민이 이깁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당과 함께, 이재명 대표와 함께, 우리 모든 국회의원들과 함께 싸우는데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앞장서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민생을 지키고 한반도 평화를 지키고 우리 모두의 삶을 지키는 일에 힘을 모으겠습니다. 감사합니다.